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이곳은 어, 작년 삼월에 심은 어, 골든 스마라그 밭입니다. 어, 요 친구들이 아, 너무 안 큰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미 어, 어, 진짜 조그만 거 이파리 하나 달린 거 심어가지고 아, 그래도 많이 큰 밭입니다. 어, 오늘 지금, 지금 조금씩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어제 어, 비료를 고랑에 뿌려줬습니다. 네, 지금 요런 상태고, 아, 얘가 올해 좀 많이 컸으면 좋겠어요. 진짜 조금 더 커야 좀 풀 관리도 조금 수월하고 할 텐데, 일단은 비료를 어떻게 뿌렸냐? 아, 일단은 어, 고랑에 이렇게 뿌렸고요. 제가 작년에 비료를 좀 어떻게 뿌려야 되는지를 몰라 가지고 그 등에 짊어지고 자, 어, 하는 걸 뿌렸는데, 아, 그거 비효율적이에요. 시간 엄청 오래 걸리고, 가장 쉽게 뿌리는 건 그냥 비닐봉투 같은 거 조그만 거에 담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슉 슉 이렇게 슉 이렇게 뿌리는 게 제일 좋고, 아유, 어, 비닐 멀칭을 이미 했기 때문에 고랑에 많이 하더라고요. 뿌리가 고랑까지 다 나온대요. 그래서 비닐이 한 요쯤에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 뿌렸습니다. 아, 딱 보시면서 야, 이거 어, 풀들이 비료 이거 영양분 다 빨아먹고 엄청 크겠다 라고 이제 얘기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제초제도 같이 했습니다. 지금 봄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뭐 귀여운 친구들이에요. 네, 뭐 사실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네, 화면 전환할게요. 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어, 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어우, 봄이에요. 아, 뒤에 주변 보면은 이제 아우, 뭐 완전한 봄의 풍경을 갖고 있습니다. 뭐, 뭐 마늘, 양파 이렇게 막 나오고 있는 것 같고, 어, 저는 어, 여기 아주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뭐 망했다고 뭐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아주 매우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어, 골든 스마라그거든요. 얘네들이 에메랄드 그린하고 모양이 똑같이 크고 어, 색깔이 황금빛이에요. 그러면은 끝났다. 네, 그러면 뭐 사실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겠죠. 기존에 지금 어, 조경에서 이제 들어가는 게 뭐 에메랄드 골드 뭐 이렇게 골든 계열이 빠질 수가 없대요. 근데 에메랄드 골드는 조금 뚱땡이처럼 좀 이렇게 벌어지면서 크잖아요. 그거보다는 모양은 에메랄드 그린이랑 똑같은데 황금이다. 아, 그러면 이제 괜찮지 않을까. 얘네들은 이 미터까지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파는 걸 목표로 하는데 너무 안 큽니다. 네, 작년에 이래서 그 거름, 어, 기존의 땅을 진짜 선수들은, 아, 진짜 고수분들, 어, 제가 많이 요즘에 배우고 있잖아요. 어, 다들 땅을 미리 만들어 놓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. 그리고선 비료는 안 하시더라고요. 애초에 이 땅속까지 기, 로타리, 로타리 칠 때도 퇴비나 거름 이런 거 제대로 해가지고 그렇게 다들 심으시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물론 어, 오랫동안 잡초들에 의해서 어, 거, 거름기가 아예 없지는 않겠지라는 희망을 갖고 있지만, 그래도 어, 거름, 어, 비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, 농자재 그 농약사 가가지고 비료 해가지고 이만큼 하는데 한 포대도 안 들어갔어요. 엄청 뿌린 것 같아요. 근데 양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뿌렸어요. 네, 지금 어떻게 뿌렸는지 어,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전환. 어, 일단은 뭐 그냥 일반 요, 요거 맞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복합비료, 복합비료를 했고요.
저도 이제 어 이거 하고 시간 지나서 이제 완 그 코팅 비료 완효성 이게 꽂아주는 거 알리 비료도 옆에 꽂아줄 계획입니다. 얘네들 빨리 커야 손도 좀 덜 가고요. 어 그럴 것 같습니다. 지금 풀들은 풀약을 한번 했기 때문에 바스타 한번 쳤기 때문에 얘네들은 죽을 거고, 그 사이에 이제 지금 비가 딱 내리고 있어요. 비가 내려서 땅에 딱 그 영양분이 스며들고 얘네들은 오 영양분이다 쭉쭉쭉쭉쭉 막 크고, 어 제 희망사항입니다. 네, 아, 요 친구들은 빵 좋잖아요. 네, 외대를 안, 안은 빠뜨렸네. 아, 네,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 어, 어, 그런 상태고 이제 비가 오고 이제 땅이 조금 한 번 더 쳐 올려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좀 평평하게 되면 그 다음엔 바로 제초 매트 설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이제 제초 매트까지 하고 나면 아, 진짜 이제 여기는 손 많이 안 가겠구나. 물론 얘네들이 일 미터 정도 됐을 때 속가 빼야 되는데 그때 안 팔고 걔네들 바로 화분으로 옮겨 가지고 그렇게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하면 할수록 어, 아, 농사 이렇게 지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조금 어, 배워지는 것 같아요. 진짜 어, 학습 과정 지금 졸업반에 있습니다. 사 학년, 사 년차 사 학년이고요. 이제 올해까지 좀 농사 잘 지으면 아 이제 어, 사 년제 졸업한 정도 어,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기대가 많이 되고요. 일단은 아 여기 어, 얘네 복합 비료들은 나무랑 가까이 하면 나무가 죽는데요. 그래가지고 고랑에 뿌리는 이유가 나무들이 뿌리가 어차피 고랑까지 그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얘네들은 이제 크기는 안 컸지만 터리묘를 심으면 뿌리들이, 그러니까 바로 성장보다는 뿌리들이 막 땅으로 엄청 퍼진대요. 그래서 어 오히려 이 년차 때부터는 포트묘를 따라잡을 수도 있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, 얘네들은 막 엄청 특묘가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느렸던 거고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밑에 비록 크기는 요만하지만 밑에 뿌리들이 엄청 쩔어 있겠구나를 희망을 가지면서 그 뿌리들이 이 밑에도 있겠지, 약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어 얘네들이 진짜 엄청 쫙 커지길 바랍니다. 그 동네 분들도 어 나무 심는 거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네들이 크면 이뻐지잖아요. 그래서 어 동네가 이뻐진다. 아, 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얘네들 진짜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. 네, 그런 상황이고 제초제하고 이제 비료를 쳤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한 사월 달에 이제 풀 다시 나기 전에 여기 제초 매트로 딱 어, 제초제 한번 쳤고 비료했으니까 이제 제초 매트까지만 하면 어, 그런, 어, 되, 되겠다. 아, 응애약도 한번 했습니다. 응애약도 한번 했고 이제 비 맞고 이제 무럭무럭 이제 쭉쭉 자랄 거예요. 새 끝, 이 순 끝을 보면은 아직 그런 그 성장의 기미는 아직은 보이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살짝 보인다. 얘네들이 클 때요, 어떻게 크냐면 잎이 여기가 살짝 그 벌어지는 느낌 보이시나요? 약간 이렇게 알갱이처럼 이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살짝살짝 벌어지다 이렇게 알, 알갱이처럼 맺히다가 쫙 하고 벌어져요. 벌어진 다음에 쭉쭉쭉 크거든요. 지금 어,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. 네, 지금 얘네들이 빨리 커주, 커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아, 네, 오늘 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 내일 조금 하우스에서 그 포트 작업하고 어, 삽목하고 그 다음에 어, 수요일 날은 또 분작업하러 가야 됩니다. 요즘, 요즘 뭐, 어, 그래도 뭐 나무들이 조금씩 나가고 있고 해가지고 많이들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제 블루에로 큰 것들을 어, 이제 쫙 이제 내보낼 예정입니다. 네, 잘하고 있고요. 어, 비 오는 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, 아니 좀 나무 농사 짓고 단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. 음, 장점이기도 한데 봄을 제가 이 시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제 봄비도 내리고 막 그 잡초며 수서나 이런 거 자라나는 거 구경하고 그렇게 하면서 힐링하고 막 카페 다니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디 다니기 제일 좋은 시기에 제일 바쁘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 조금 그게 아쉽습니다. 근데 그나마 비 오는 날은 조금 그 바쁜 템포를 죽이고 조금 어 한적하게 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희 동네 진짜 예뻐가지고 아, 이 동네에 자리 잡길 너무 잘했고 아, 동네 분들의 아, 격렬한 지지를 받고 응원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어, 드론으로 제가 하는 것도 조금 인정도 많이 받고 있고 올해도 뭐 바쁠 예정입니다. 네, 아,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에메랄드 그린, 아, 요 에메랄드 그린 제가 처음에 농사 짓기 전에 그 저희 마당에 심을 때 옆집 아저씨한테 드렸던 에메랄드 그린인데 어, 잘 컸죠? 외대 작업 이런 거 안 했습니다. 쌍대 그냥 그 상태로 그냥 키우신, 키우셨는데 아, 제법 잘 컸습니다. 일 미터 이십 좀 넘었고 이거는 그냥 계속 이제 반려식물로다가 가져갈 예정이라고 하시는데 얘 보면서 사실 성장세가 어, 사실 일 년 늦어요. 저 그 농장에 비하면. 어, 그 이유를 봤을 때 여긴 퇴비도 자주 하고 하셨는데 역시 물 관리가 너무 중요하다. 여기 멀칭을 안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습이 좀 부족했다. 그래도 어, 아마 이제 멀칭을 하고 했으면 지금 거의 뭐 일 미터 오십 그냥 넘었을 거예요. 네, 그만큼 아, 요즘에 이렇게 하나둘 이제 구경하면서 네, 어, 나무들의, 나무에 대한 특징 막 이런 것들을 좀 배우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네, 예, 최고봉이었고요. 네, 비 오는 날, 어, 그 내리는 비 맞으면서 커피 한 잔 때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최고봉이었습니다. 뿅!